경,
경인여자대학교 금융서비스과에 오신 신입생 여러분, 모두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 여,
여러분들이 저희 과의 주인공이 되어 대학교를 졸업하여 저희 과를 빛내주세요.
대.
금,
금융서비스과에 오셔서 각자 다른 특성을 융,
융합시켜, 서,
서로를 더 알아가면서 비,
비로소 하나가 되고, 스,
스트레스보단 행복한 대학생활을 과
과부대와 함께 만들어가요.
만들어가요.
경,
경인여자대학교는
인,
인천에 위치한 여자 전문대학교입니다.
여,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대.
대박 재밌는 수업들과 화려한 라인업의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 금융 전문가가 되고 싶으세요?
융,
융성한 대접도 받고 싶으신 거죠?
서.
서두르세요. 비, 비상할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 스타트! 스피드! <laughs> 와, 과속도 좋습니다.